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가 넘치고 무대 아래에서는 부드러운 반전 매력 뿜뿜하는 저 장민호처럼 트롯만 부르면 백팔십 도 바뀌는 반전 소녀가 있습니다. 그 소녀의 이름이 바로 빈예서 양인데요. 오늘 저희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서 양.
안녕하세요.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예서 양 스타일로 좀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로트만 부르면 백팔십 도 확 바뀌는 반전소녀 빈예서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아니, 예서 양이 최근에 엄청 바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랑도 좀 무대에서 많이 만났었죠.
네, 맞아요.
예, 어때요? 요즘에 이렇게 바쁘게 지내는 게 어떻습니까?
어, 팬미팅도 하고 그리고 또 미니 콘서트도 하고 그리고 또 지금은 또 첫 신곡 앨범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네. 이야, 벌써 팬미팅도 하고요, 그죠?
네.
그 신곡도 냈어요.
신곡 앨범 이제 준비하는.
준비하고 있고.
네.
자, 그러면 팬미팅에서 어떤 모습이었는지 좀 많이 궁금하거든요. 다양한 모습을 좀 보여줬을 것 같아요. 어땠습니까?
어, 일단은 떨리는 그런 모습도 보여드렸고 그리고 또 이제 <laughs> 어, 즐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렸.
어, 떨리는 모습도 보여드렸고 즐기는 모습도 보여드렸고, 팬분들이 생각했을 때 예서 양의 어떤 모습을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귀여운 모습?
귀여움.
<laughs>
자, 그러면 귀여움 삼 종 세트 갑니다. 하나, 둘, 셋. 그래요, 그래요. <laughs> 예, 뭐 다 똑같은 거 아니었죠? 네.
네.
그래요, 그래요. 아니, 정말 늘 어리지만 최선을 다하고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대 위와 아래가 너무나 다른 반전 소녀인데 함께 축하할 일이 있습니다. 지난 팔월 히든트랙 방송의 최고 시청률이 무려 예서양의 무대였다고요. 얘기 알고 있었어요?
오늘 알았어요.
오, 아, 알긴 알았구나.
네.
그래요.
<laughs>
어땠어요? 그 얘기를 처음 딱 들었을 때 어땠습니까?
어, 일단은 생각지도 못했고요.
네.
그리고 저를 또 사랑해주시는 저희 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그리고 오늘도 최고 시청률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팬 여러분들 팬클럽 이름이 뭐예요?
빈나는 예서예요.
빈나는 예서.
네.
우리 빈나는 예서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자, 그러면 오늘 팬분들도 오늘 이 무대를 정말 많이 기다릴 텐데 그만큼 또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을 것 같아요.
네.
어떻습니까?
어, 아버지와 딸이라는 곡 준비했어요.
어? 원래 이 두 곡, 두 분이 같이 부르는 노래인데, 그죠?
네, 맞아요.
예, 그 이 곡을 준비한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어, 아빠께서 저를 위해서 많이 고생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아빠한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 곡을 준비한.
크, 효녀입니다. 역시 효녀예요. 자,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예서양, 아, 민호 삼촌도 응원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가기 전에 다음 무대를 예서양의 스타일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구월 히든트랙 차트 십구 위를 차지하신 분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힌트는 동근 해가 떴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그래요, 하동근이네요. 네, 바로 만나보시죠.